안녕하세요, 울트라레인보우 혁입니다. 오늘은 겨울철 염화칼슘 맞으며 약 2000km 정도 주행한 스포크 많은 휠, 일명 마차휠을 닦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휠을 닦기 전 휠이 적당히 식은 것을 확인 후 휠과 타이어 그리고 휠하우스에 고압수를 분사하여 오염물을 제거하여 줍니다. 고압수를 꼼꼼히 뿌려만 주어도 눈에 띄는 오염물들을 충분히 씻어내어 깨끗해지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휠 안쪽의 휠하우스 부분도 고압수를 이용하여 보이지 않는 곳의 오염물도 제거하여 줍니다. 오늘 사용해볼 휠 클리너는 철분 제거 기능이 있는 울트라레인보우 퍼포먼스 휠 클리너와 갈변 제거 기능이 있는 마프라 휠&타이어 클리너입니다. 먼저 퍼포먼스 휠 클리너를 휠 전체에 충분히 분사합니다. 브레이크에서 발생하여 휠을 오염시키는 금속 분진을 제거하여 줍니다. 분사 후 곧 보랏빛으로 녹아내리는 철분을 볼 수 있습니다. 그 후 휠앤타이어를 타이어와 휠에 충분히 분사합니다. 마프라 휠앤타이어는 거품 분사와 분무 분사가 가능한 다기능 스프레이어를 장착하여 매우 사용성이 좋습니다. 거품 분사는 점착이 우수하여 오염물을 더 잘 불릴 수 있고 흰 거품이 갈색으로 변하며 오염물을 불림, 분해하는 동안 워시 버킷, 휠브러쉬, 그리고 접이식 의자를 준비합니다. 매스코닉 접이식 의자는 부피가 작고 휴대가 용이한 가성비가 좋은 제품입니다. 울트라레인보우 워시 버킷에 물을 받은 후 버킷에 약 소주 한 잔 정도의 카샴푸를 넣어 거품물을 만들어줍니다. 딥클리닝이 가능한 왼쪽과 중간의 휠브러쉬는 세척력이 좋으며 브러쉬 모 부분이 자유롭게 꺾여 오염이 심한 브레이크 캘리퍼와 휠 사이 등의 좁은 틈도 닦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탄력이 있는 브러쉬 모의 특성상 거품물이 튀는 단점이 있습니다. 오른쪽은 부드러운 마이크로파이버로 만들어진 소프트 타입의 휠브러쉬로 거품물이 튀지 않아 보다 안전합니다. 오늘은 오염도가 심하고 좁은 틈새가 많은 휠이므로 딥클리닝이 가능한 데이토나 휠브러쉬를 사용하여 휠의 이너 림과 브레이크 캘리퍼를 깨끗이 닦아주었습니다. 데이토나 휠브러쉬는 휠의 림 안쪽까지 깨끗이 잘 닦을 수 있으며 브레이크 캘리퍼 틈 사이도 쉽게 닦아낼 수 있는 휠브러쉬입니다. 휠앤타이어를 휠브러쉬에 2, 3회 분사하여 휠의 이너 림을 닦아줍니다. 휠브러쉬를 사용할 때 거품이 튀지 않게 측면에서 brushing하는 것을 추천합니다. 휠의 스포크 개수가 적은 휠들은 스포크 사이 공간이 넓어 브러쉬를 사용하는데 더 용이합니다. 디자인이 다른 휠 또한 휠미트나 브러쉬 등을 사용하여 동일한 방식과 순서로 휠 세척을 진행해 주시면 됩니다. 디테일 브러쉬를 이용하여 휠 볼트, 타이어 공기 주입구 주변도 깨끗이 닦아주었습니다. 휠을 세척할 때 디테일 브러쉬의 모가 너무 소프트한 브러쉬보다 탄력이 있는 모의 브러쉬가 고온에 고착된 분진을 제거하기에 좋습니다.
데이토나 휠 브러쉬는 휠의 림 부분, 바이칸 525252 휠 브러쉬는 타이어 및 스포크 그리고 휠하우스를 닦는데 아주 용이합니다. SUV 등의 타이어 평편비가 높은 차량들은 바이칸 short handle brush를 추천합니다. 갈변은 물론 굳어 말라버린 흙먼지도 깔끔히 닦을 수 있습니다. 깨끗이 닦은 휠 타이어 그리고 휠하우스에 고압수를 분사하여 오염된 케미컬 잔여물이 남지 않도록 잘 헹구어 줍니다. 에어를 사용하면 보다 쉽게 물기를 제거할 수 있습니다. 세차장 drying zone에 비치된 에어 건이나 별도로 구매한 송풍기를 사용하여 휠과 타이어에 남아있는 물기를 가볍게 제거해 줍니다. 타이어 코트와 휠 코트를 사용하기 전 울트라레인보우 multi-use 타올로 잔여물을 말끔히 제거합니다. 물기를 모두 제거한 뒤 휠 클리닝을 마무리해도 되지만 휠의 광택과 오염에 대한 방호성을 높이기 위해 휠 코팅제를 사용합니다. 오늘은 디테일링을 즐기는 detailer분들 사이에서 최근 인기 있는 이지카케어의 휠 아머를 사용해 보았습니다. 휠 아머와 버핑 미트를 사용하여 휠을 닦아줍니다. 버핑 미트는 그립감이 좋고 매우 부드러운 마이크로파이버를 사용하여 휠의 굴곡진 틈새도 안전하게 잘 닦아낼 수 있습니다. 휠을 코팅하였다고 휠에 오염이 생기지 않을 수는 없지만 코팅 후 발수력과 방호성으로 다음 세차 시 휠 세정이 더 간편해질 수 있습니다. 울트라레인보우 오닉스 블랙 타이어 코트를 타이어 어플에 분사하여 타이어에 꼼꼼히 발라줍니다. 타이어 코트 도포 시 휠에 묻은 케미컬은 휠타올로 깨끗이 제거하고 타이어에 너무 두껍게 도포된 케미컬 잔여물도 닦아 주행 시 휠하우스 그리고 펜더에 케미컬이 튀어 오염되는 것을 방지합니다. 타이어 코트 사용 시 새 타이어를 장착하였을 때의 광택감과 방호, 발수성으로 새 차의 완성도를 더 높여줍니다. 타이어 코트 사용 시 산성, 알칼리성 오염물들과의 직접 접촉 방지 및 자외선 차단 방지를 하여 손상을 최소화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기본적인 휠 세정을 마무리하였습니다. 휠 세정 시 사용기를 보고 싶은 제품들을 댓글로 남겨주시면 준비하여 다음 휠 영상에서 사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번에는 내연기관의 심장, 엔진룸 청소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세차나 차량 관리에 궁금하신 점들을 댓글로 남겨주시면 영상으로 제작하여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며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